였어요. 옆에 공사를 하고 있었고 십 분마다 위에 케이티엑스가 지나갑니다. 그래서 전부 다 백, 거의 구십구 퍼센트 후시예요.
아.
예, 후시를 했기 때문에 그, 그 제가 공, 그 공간을 포기할 수 없어서 거기서 후시를 결정하고, 아, 이렇게 음, 진행했던 것만큼 그 공간이 굉장히 중요해서, 어, 사실 그 약사는 그렇게 대답이 되나요, 선생님? 그, 예.
네, 근데 좀 더 깊은 철학적 의미가 있을까 해가지고 단지 건물의 무엇보다.
아, 감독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철학적이진 않아요. 예. 세비를 먼저 주고 하죠. 아니, 약사는 아무래도 뭔가를 이렇게 그 의사의 어떤 권위적인 보다, 권위적인 보다는 좀 낮고 항상 우리가 마지막에 들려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뭔가를 주고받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래서 뭔가를 줄 수 있는 사람이고 뭔가 받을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점에서 약사가 더 맞다고 생각했고, 어, 이게 이 영화가 처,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초기에는 이 영화가 이렇게 끝나지만 이게 제가 머릿속에서는 이 영화가 거의 시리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시작점이에요. 그리고 그 뒤엔 얘기도, 얘기도 있고 그 뒤엔 얘기를 들어보면 과연 이 결말이 과연 우리가 생각했던 결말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어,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래요. 물론 이제 독립영화의 어떤 의무 아닌 의무인데 사회적인 이제 현상들에 대한 부분을, 어, 상업영화는 굉장히 많이 포장을 잘하잖아요. 그래서 독립영화는 그 포장한 부분을 좀 벗겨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삶에서 어떤 부분이 정말 진짜 삶인가 리얼함인가를 좀 고민했을 때, 어, 재난 상황에서 모두가 다 살아나고 모두가 뭔가 연대해서 움직이는 게 그게 희망이라면 사실 우리 현실적으로는 이 연대라는 것이 굉장히 큰 고민이 많이 했어요. 과연 이 연대라는 것이 과연 진, 진실이 이게 정답일까? 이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완벽하게 우리 구성원들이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현실은 항상 다툼이 일어나고 분란이 일어나고 또 왜곡이 일어나고 또 분리가 일어나고, 예, 그 안에서 또 폭력이 일어나고, 물론 인간의 본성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독립영화만큼은 그 부분을 포장하지 말고 우리가 좀 뭔가 같이 모여있는 것에 대한 부분이 필요하지만 이 필요함에 있어서 또 문제는 또 어떤 것들이 발생하는지는 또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